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전직 스포츠 아나운서를 활동했고 현재는 프리 아나운서와 N잡러를 활동하고 있는 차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같이 하고 계신데 이걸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원래 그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서 그 핀 조명을 받으면서 제가 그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 걸 원래 좋아했어요. 그래서 초중고 때 방송반이라는 것을 활동을 하면서 저의 꿈을 계속 키워갔는데, 근데 이제 무대라는 것을 계속 쫓아보니까 결국은 아나운서라는 길까지 연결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꿈이 아나운서가 아니었고 무대와 마이크와 이 대중을 사랑하다 보니까 아나운서라는 타이틀까지 갖게 된 것 같아요.
어려운 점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저는 그 집이 엄청 유복했던 가정이 아니어서 부모님이 학원비를 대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운서가 된다고 하면 보통 아나운서 학원을 다니거든요. 근데 저는 다닐 수가 없어서 제 모든 경험을 계속 두들기는 그 기회로 삼고 오디션이란 오디션을 다 보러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백도 없고 정말 돈도 없는 그 과정에서 계속 두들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떨어질 때도 있고 그런 실패 경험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마다 제 주변에 그 멘토도 없고 그랬던 그 시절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저에게 어떤 스펙트럼 같은 경험이 축적돼서 회복 탄력성이나 일어나는 힘은 갖게 됐으나 그때 참 제가 느꼈던 게 이런 멘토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도 그 시련을 조금 더 극복하는 데 힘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순간순간은 참 힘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 힘든 과정을 어떻게 극복을 하셨을까요?
그때 힘들었을 때는 아무래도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선물처럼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 경험자들이 저한테 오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책을 또 읽거나 또 그런 분들을 찾으러 다니고 굉장히 그렇게 멘토들을 찾아다니는 그런 일들을 좀 했는데, 가장 결정적이었던 것은 제가 스포츠 아나운서가 되고 나서 그 아나운서 선배를 만나서 그 선배한테 멘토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보니까 아, 내가 내 가는 길에 한 발자국만 먼저 간 분에 대한 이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받는가 그때 느꼈고, 그리고 저에게 방송국에 관련된 작가나 PD님이나 좋은 분들이 많은 조언을 해줬던 그때 그 조언 하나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N잡러에.
직업이 꿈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학교에서 그렇게 배워요. 어떤 꿈을 가질래가 꼭 직업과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진짜 꿈이란 것은 동사거든요. 명사가 아니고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 수식어가 진짜 꿈이에요. 그래서 내가 소방관이 되더라도 어떤 소방관, 그 어떤이 꿈이거든요.
아나운서가 되더라도 어떤 아나운서, 그 수식어가 참 중요한데 제가 곰곰이 수식어를 생각하다 보니까 아나운서란 한 직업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내가 나한테 주어진 어떤 사명이나 소명 같은 달란트가 여러 곳에 쓰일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지금 찍고 있는 이 스튜디오 같은 이 아름다운 공간도 사실 병원인데, 병원에서도 매주 일주일에 하루씩 저의 달란트로 병원 봉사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 방송은 또 자유롭잖아요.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고, 또 저는 누군가에게 힘을 줄 때 제가 힘을 받아요. 그래서 동기부여 강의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나운서 지망생, 그리고 승무원 지망생 이런 친구들에게 강의를 할 수 있는 또 기회도 오고요. 그래서 수식어를 계속 고민하다 보면 정말 많은 길과 많은 직업을 가질 수 있다. 그것이 요즘 시대의 불안함 속에서 경쟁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슴 뛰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슴 뛰게 하는 것. 가슴 뛰게 하는 것은 누군가와 이제 공감하고 소통하고 대화할 때 내 메시지가 살아있어서 그들에게 힘을 주고 또 동기부여를 주고, 그리고 어차피 한 번 산 인생인데 너무 소중한 하루잖아요. 그 하루를 되게 힘있게 살게 제가 도와주고 디딤돌이 돼줄 때 가장 가슴을 뛰게 하는 것 같아요. 이 병원에서도 제가 일주일에 하루 봉사를 할 때 많은 분들을 인생의 끝자락에 계신 분들을 만날 때 기가 많이 뺏기지 않냐, 그분들 만나고 나면 지치지 않냐라고 하는데, 오히려 그분들의 그 메시지 하나하나가 저를 오히려 울려서 저에게 영감을 주시고 어떻게 인생을 정말 선물같이 하루를 살아야 되는지를 또 얘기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또 소통하고 할 때 가장 저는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살아있는 천연 인간 비타민 이런 단어를 들을 때 되게 저도 같이 힘이 나요. 그리고 막 그런 거예요. 동네 엄마들 만나는데 육아우울증 있고 산후우울증 있고, 또 우리 청년들을 만나면 실업의 어떤 걱정과 미래의 불안함, 이런 분들 만날 때 제가 다 괜찮다. 이 고민 다 쓸모 있다. 인생 버릴 게 없다. 이 시간도 정말 축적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제가 얻어서 누군가가 나눌 때 그런 것들에 굉장히 저는 저에게도 힘을 같이 동시에 불어넣어주는 그런 순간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주변에 어떤 영향을 끼치시고 싶나요?
되게 비슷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그냥 말로만 선한 영향력 이런 게 그냥 책에서 보는 문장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살아있는 단어이길 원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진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면서, 근데 그것이 선하게 흘러가는 것, 그것을 저는 정말 목표로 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순간 눈을 떴더니 아프리카에서 봉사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어느 순간 강단에서 제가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방송국에서도 제가 교양 프로나 육아 프로나 건강 TV를 하고 있고, 그런 어떤 목적을 갖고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영향을 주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감을 준 성공의 경험은?
저는 백도 없고 진짜 돈도 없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예전에는 막 그 결핍이 부끄럽고 또 부모님을 욕되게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열심히 사신 부모님 밑에서 제가 그 뒷모습을 보고 자랐거든요. 근데 뜻대로 되지 않은 거예요. IMF나 이런 어떤 지금 코로나 같은 위기 환경 같은 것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저는 그 위기 속에서 기회를 보는 눈과 그리고 정말 이 결핍이 얼마나 내 인생의 원동력이 되는지를 배웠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그렇게 대해주시진 못했지만 제가 오디션을 통해서 성취하고 뭔가 기회를 제가 얻고 따내고 이럴 때 정말 저를 자신 있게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제가 행복했던 건 스포츠 아나운서가 딱 됐을 때 남들은 다 똑같이 아나운서 학원에서 뽑혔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경험의 스펙트럼을 쌓고 나서 제가 스포츠 아나운서가 딱 된 거예요. 근데 이런 판례가 없었대요. 다 아나운서 학원에 똑같은 머리에 똑같은 목소리에 똑같은 화장에 이렇게 왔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의 경력을 보고 이렇게 뽑힌 거예요. 그때 모든 저의 인생의 그런 우여곡절과 그 실패 경험들을 다 인정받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 성취감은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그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면접을 보잖아요. 아나운서 면접 볼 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들 뉴스 원고를 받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차유주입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리포터 형식으로 할까요? MC 형식으로 할까요? 관중들 안에서 진행하는 걸 할까요? 어떤 걸 할까요? 마음대로 저에게 얘기하시라고. 왜냐하면 삶이 무대고 경험이 너무나 많이 쌓였기 때문에 자신 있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당당하게 그때 2010 남아공 월드컵 스포츠 아나운서로 뽑히고 바로 현장 투입과 그리고 스포츠 메인 아나운서로 같이 동시에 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이 진짜 얼마나 내가 그 위기를 정말 견뎌내고 그 실패가 진짜 실패가 아니란 것을 딱 느꼈을 때 그때 그 성장감, 성취감. 네. 너무 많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얘기할 곳이 별로 없어요. 정해진 시간 안에 정말 그 커리큘럼 안에 탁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하는 것으로 많은 강단에 쓰고 또 강의도 하지만 사실 제가 101CC와 연결해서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이유가 동일하거든요. 정말로 제 곁에서 진지하게 그 인생의 배경에 서서 말해주는 그 한마디 조언이 얼마나 중요한 걸 느꼈는데 그게 바로 멘토잖아요. 근데 그 멘토가 없어요. 살다 보면. 그래서 두렵고 불안한데 이런 101 코칭 센터 같은 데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한 분 한 분에게 멘토링을 정말 해준다면 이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힘있게 파워풀하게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각자 모두가 요즘 꿈이 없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나 꿈이 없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 할 때 사실 꿈이 없는 게 아니에요. 찾을 용기가 없는 거거든요. 그분들에게 찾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어떤 컨텐츠나 내 잠재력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발휘하며 살 수 있는가. 한 번 산 인생인데 그냥 한 번 딱 꽃으로 태어나서 지낸 것이 아니라 정말 만발하고 만개하고 그 향기가 정말 그윽하게 더 널리 널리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영향을 받는다면, 내가 그 꿈을 이룬다면 누군가는 그게 내가 꿈이 되는 거거든요. 그분들에게. 근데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데 정말 이 101 이 코칭 이 안에서 마음껏 정말 저는 다 쏟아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얻고, 그리고 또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또 그 주변에게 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선한 구조의 삶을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저는 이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디테일하고 더 깊은 어떤 멘토링은 이 안에서 함께 하시고요. 저는 진짜 다 의미 있고 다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엇이든 꿈꾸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